오늘은 그 배에서 흔하게 먹는 명절 요리, 그지 형규야?
네.
이 육전이랑 이 생선 그 튀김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육전, 생선전, 그리고 김치전까지 이렇게 세 가지를.
아, 김치전도예요?
아, 그럼요. 그래서 김치를 갖다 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세 개를.
빨리빨리 먹어.
아, 금방 합니다. 이거 송장만 잘 해주면은. 예, 송장은 제가 우리 형규를 부르는 애칭입니다. 애칭. 투하해주면 되겠습니다. 소리 들리시죠? 기가 막힙니다.
저희도 뭐 명절 같네요.
아, 그렇죠. 이 배 탄다 그래서 할 걸 안 하고 살면 안 됩니다. 제 지론입니다. 제 지론. 취미생활도 하고 먹을 것도 먹고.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 그만큼 이제 튀김은 기본을 한다는 거니까. 그중에 이거 하나 먹어봐라.
벌써 먹어요?
이거. 익었어. 회도 먹는데 뭐. 응. 안 익었어?
아니요.
그럼 맛이 이상해?
아니요.
근데 왜?
맛있어요.
근데 왜 그래?
맛있는데 먹자마자 빼주면 나요.
빼주 맛이 나? 그래? 향이 있단 얘기네? 일단 그럼 건져도 되겠지?
네.
오케이.
배웠어요.
이렇게 육전을. 내가 이걸 올릴 테니까 형규야, 네가 뒤집어. 너도 젓가락 하나 있지? 아니? 우리 송장은 명절인데 부모님께 영상 편지 한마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형규야? 갑자기? 어?
아, 내가 지금은 이러고 있어도 이제 내년 추석부터는 집으로 돌아가니까 같이 놀러 가, 엄마.
아버지는?
아빠도 같이 가요. 부모님 항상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낳아주셔서.
아, 역시 착해 우리 형규가. 부모님, 형규가 제 밑에서 일하고 있지만 키우실 때 참 고생하셨을 거라 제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도 형규도 잘하고 승선생활 잘하고, 그리고 또 이번 배에서는 기타도 배워서 기타도 잘 치고 있고, 또 배 내려서 자기가 뭐 할지 딱 정해서 준비하고 있는 모습 보면은 부모님도 뿌듯하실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지루한 타이밍이 왔으니까 송영규의 나야 나야 나. 형규가 나나 이거는 내가 좀 자랑할 만하다 싶은 거.
자랑할 만하다요?
이거는 내가 좀 대단하다. 응? 누구에게도 뭐 하지 않다. 나는 형규한테 그거 하나 느낀 거 있어.
어떤 거요?
네 오른손 팔씨름이 진짜 세더라고.
그 어깨 뭐 보여줄 순 없잖아요.
그니까 와, 나 진짜 깜짝 놀랐다. 내가 그렇게 맥도 못 추고 자빠진 건 처음이다. 형규의 가장 큰 매력은 이 같이 일하는 상사의 입장으로 봤을 때 이 완성캐가 아니라 이 성장캐다. 형규는 긁지 않은 복권이다.
좋은 거예요.
아, 좋은 거지. 그러니까 네 나이 때 완성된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니. 근데 이제 뭔가 그 노래도 노력하는 모습, 운동도 하는 모습, 기타도 치는 모습, 그래서 그런 꾸준한 모습을 보면서 난 그래서 네가 그거를 사가지고 나 그런 애들 많이 봤거든. 얼마 안 하다가 그냥 아이고 이거 내가 이거 왜 그냥 바로 넣냐? 그만두겠지 생각을 했었는데 네가 그걸 진짜 꾸준히 해가지고 일취월장 하더라고. 그래서 나도 자극을 받은 게 많아요. 나도 아, 뭐든지 사람은 꾸준히 하면 되는구나 이래서 나도 그래서 운동도 다시 시작하고 형규 덕에. 형규가 턱걸이 10개 하면 술 사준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 하선전까지 턱걸이 10개를 하면은 형규가 한 개도 못 했거든요. 근데 형규가 절대 안 될 거라고, 선장님 10개 하면 지는 50개 할 거라고. 그래서 저희가 내기를 했는데,
제가 엊그저께 봤는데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응, 그렇지. 우리 동영상도 서로 찍어줬잖아. 턱걸이 하는 동영상.
인정합니다.
그래. 그것도 다 네 덕이야, 형규야. 네가 열심히 하는 거 보고. 그래서 내가 너 때문에 색소폰도 사가지고 불고.
네, 한 한 달 정도 걸렸나 첫 곡 치는데 매일매일 치다 보니까 이게 어제와 오늘은 또 다르고.
그렇지. 응. 그 변화되는 모습이 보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그게 그 모습을 볼 때까지가 힘든 거야.
그 맛에 또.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모습 보이는데 엄청 오래 걸리거든?
그쵸, 맞아.
근데 이제 그 못 잡던 코드를 잡기 시작하고 아프던 손가락이 이제 굳은 살이 배겨서 안 아프기 시작하고.
안
아이고 씨, 나 또 왜 바로 집어넣냐? 아, 나 왜 이럴까 이렇게 노락 얘기하다가. 그게 중요한 것 같아, 내가 볼 때. 이렇게 해서 귀여운데 너무 크지 않은 걸로 깎아? 어떠냐?
맞아.
맛있다. 왜 맛있지?
맞아. 오늘이 추석날인데 반장님이 갑자기 육전이라도 만들어 먹자고 해가지고 지금 당직 마치고 갑자기 이러고 있어요. 근데 재밌고 맛있고.
나름 간지나게 됐습니다.
이 김치전은 얇게 해가지고 이게 한 방에 뒤집어 주는 것이 포인트인데 지금 우리 둘 다 초보여가지고
기름
하나씩 먹어볼까? 너 뭐 먹어볼래? 이거 삐집고 나온 거 하나씩 먹자.
먹어봐.
맛있어. 고기가 그지? 이게 기름이 너무 많다. 야, 이거 잘못 뒤집었다가 기름 화상 입겠다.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는 기름 얘는 엄청 많이 먹었다. 이거 인도네시아 애들 줄까? 기름진 거 좋아하는 친구들 있잖아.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해서 내가 한 번에 뒤집어 볼게요, 그냥. 피해.
아!
망했다, 씨. 망했다. 수술에 들어갑니다. 자, 됐어, 됐어. 이렇게. 첫 샷이 잘못됐다 하더라도 이 정신줄 차리고 second shot을 잘 쳐야 된다. 우리 엄마 하는 거 보니까 밖에서 얘 점도. 축구 you eating for you. 오케이?
Okay, sir. Thank you.
작은 것도 손엄니가 나는 그런 선장입니다. 20대 때는 애들끼리 10,000원씩 모아가지고 맥주 한 잔만 먹어도 맥주 한 잔 먹고 노래방 가도 그렇게 재밌었거든? 근데 지금은 그 몇 배, 몇십 배의 돈을 주고 놀아도 그 재미가 안 나.
그쵸, 그때
그러니까 그 나이 때 할 수 있는 게 있어. 그래서 나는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해. 그리고 근데 배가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다. 와사! 기가 막혔다, 형규야. 그런 거지. 전 부치면서 이런 인생 얘기 기가 막히지. 달라붙지 않게 이렇게 주걱으로 쑤셔주면서. 시간이 많을 땐 돈이 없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특히 학생 때 이런 때. 그지? 근데 이제 사회생활에서 돈이 좀 벌리잖아. 그땐 또 시간이 없어. 참 희한하지. 근데 지금 너 같은 경우에는 모아놓은 돈도 있고 시간도 있고 하니까 아이고야 씨, 괜찮은 거지. 됐어.
적절한 시기.
응, 적절한 시기. 아니 그게 아니 적절한 시기라기보다는 인생에 두 번 다시 안 올 시기.
원래 이런 거는 맥주랑 먹지.
맥주 갖고 와.
뭐, 할 것도 많고.
형규는 여자 볼 때 어디를 제일 많이 봐? 물론 외모겠지만 난 그건 솔직히 해줘야 된다고 봐. 남자라면, 건강한 남자라면 우리 와이프가 나한테 물어봐.
음,
자기는 내가 어디서 좋아했어? 이러면은 나 이래. 난 그냥 얼굴만 봤다. 솔직하게 뭐 그러진 않았지만 얼굴만 봤을 때 다른 여자랑 결혼했겠지만, 얼굴만 봤을 때 다른 여자랑 결혼했겠지만, 그러면서 내가 깨달은 게 있지. 헤어질 거면 빨리 헤어져야겠다.
이 여자가 아니다 싶으면 빨리 헤어져야 돼. 다행히 우리 와이프가 나한테 잘하니까. 수컷이지, 수컷. 그 수컷으로서 무리와 가정 그리고 내 암컷을 지키기 위한 본능, 그건 있어야지. 형규는 그래도 결혼을 한다 하니까 그냥 형규 여자 환장하면 돼. 여러분, 우리 형규 여자 환장합니다. 관심 있는 여성분은 전화번호 댓글로 남겨주세요.
왜 반대로 말씀하세요?
왜?
여자 관심 없잖아요.
뭔 개소리야. <laughs>